안녕하세요. 티안나 성형외과 전문의 반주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성형외과 방문 전 꼭 필수로 시청해야 할 영상으로 상담 전 알아야 할 필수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메모할 준비하세요. 여러분들은 성형외과에 상담 받으러 가기 전에 정말 많은 병원들을 비교해보고 후기를 찾아보고 고르고 골라서 찾아가셨을 거예요. 그렇게 여러 발품을 팔아서 찾아간 병원인데 상담할 때 체크할 부분이나 놓치는 부분이 많다면 시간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손해겠죠? 그래서 성형외과 원장인 제가 직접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을 짚어가면서 말씀드릴게요. 첫째, 본인이 정확히 어떤 수술을 하고 싶은지 정하셔야 됩니다. 코 할까, 눈 할까, 뭘 하면 좋을까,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스스로 결정하지 못한다면 생각하지 않았던 수술이어서 자칫 여러 의견에 휘둘릴 수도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수술을 원하는 부위를 정하셨다면 원하는 이미지의 사진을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높은 코, 큰 눈 같은 추상적인 표현보다 확실하게 원하시는 이미지를 의사 선생님께 알려드려야지 그에 맞는 수술 플랜을 짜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이미지를 골라 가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상담하실 때 생얼로 방문하세요. 옅은 화장을 하셨다 하더라도 본래의 얼굴을 봐야 수술이 필요한 부분을 체크하고 확진하면서 현재 얼굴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화장은 하지 말고 방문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넷째, 본인이 생각한 수술 계획을 전달해 주세요. 예상한 비용, 수술을 원하는 날짜와 차후 일정 등을 알려주셔야지 그에 따른 상담 진행이 가능합니다. 가끔 오늘만 싸게 해드리겠다거나 오늘 예약하지 않으면 수술하기 힘들다고 환자분에게 압박하는 병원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은 가급적 거르시는 게 좋겠죠. 다섯 번째, 상담을 하셨다면 당일 상담 내용의 기록을 확인하고 수술 당일에도 요구사항과 전달받았던 내용의 재확인이 필요합니다. 소통 오해로 인해서 착오가 생기면 안 되겠죠? 이렇게 상담 전 필수 꿀팁 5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메모 잘 하셨나요? 상담도 한 곳이 아닌 몇 군데 병원을 방문해 보시고 자신과 잘 맞는 병원에서 진행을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안나 성형외과 전문의 반주섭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